안녕하세요. 베페홈트 김정혜입니다. 오늘은 손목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스트레칭을 알려드릴 텐데요. 자, 네발기기 자세를 잡으신 상태에서 자, 이 상태에서 손끝을 무릎을 향해서 돌려주실 거예요. 자, 이 간격도 너무 멀지 않게 잡아주시고요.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손바닥 바닥 밀어내면서 엉덩이 뒤꿈치 쪽을 향해서 내려가 줍니다. 너무 힘든 순간이 오시면 거기서 살짝 머물러 주시고요. 다시 제자리로 올라갔다가 한 번 더 조금씩 조금씩 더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늘려주시고요. 끝나시고 나면 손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엉덩이 앉으신 상태에서 손등 밀면서 반대로도 한번 늘려줄 수 있도록 하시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더 좋으세요.